Attention, please. 고민하지 마. 세상은 아주 넓어. 너의 가능성은 무한대. 우주를 뒤덮어. 방향을 잃었을 때 돼줄게 나침반. 혼자 두려운 내일을 맞이하지 마. 이 순간은 책과 펜을 잠시 놓아. 대학이란 문제의 답을 찾아볼까? 정답은 여기에 이 영상 통해서 너의 턱에 괴고 있는 손을 뗐으면 좋겠어. Here we go, yo, 같이 가, yo, 너의 꿈을 펼칠 그곳으로. Here we go, yo, 같이 가, yo, Attention campus, yo, yo, yo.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족이나 친구를 제외하면 누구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바로 선생님이겠죠? 일과의 절반 이상을 학교에서 보내니 선생님이 가장 가까운 존재죠. 인문, 사회, 자연, 공학, 의학, 예체능, 그리고 교육 계열까지 7개의 계열에 대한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는 캠퍼스YoYoYo. 오늘은 바로 인생의 멘토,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길, 교육 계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Yo, 같이 가, yo, Attention campus, yo, yo, yo.
대한민국 100년 대계를 세우는 곳, 교육계열. 과연 어떤 곳일까요? 유치원, 초중, 고등학교, 특수학교의 교육자와 교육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곳인데요. 교육계열에서는 전공별 전문 지식, 교육학 기초이론과 각 전공에 대한 교육과정과 교수 방법 등을 배웁니다. 그럼 지금부터 교육계열의 학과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아이들 정말 귀엽죠? 아이들을 가르치는 곳을 유치원과 보육시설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보육학과는 보육시설의 교사가 될 자격이 주어지며 유아교육학과는 보육시설뿐 아니라 유치원 교사가 될 자격이 함께 주어집니다. 이들 학과는 4년제 대학뿐 아니라 전문대에도 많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교육대학교나 일반대학교 초등교육과에서는 초등교사를 양성하는데요. 교육대학교에서는 초등교육과 단일학과로 입학한 후에 수학교육, 사회교육, 영어교육 등 관심 있는 교육 영역을 선택해 심화학습을 합니다. 사범대학교에서는 중고등학교의 교과에 따라 국어교육학과, 수학교육학과와 같이 전공을 나눠 중등교사를 양성하는데요. 미술교육, 음악교육, 체육교육 등은 입학 시 실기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특수교육 관련 학과에서는 각 발달 단계별 장애 학생들에게 장애 특성에 맞춰 교육하는 전문 인력을 배출하는데요. 유아 특수교육과 초등 특수교육과 중등 특수교육과로 나눠 선발하는 학교와 모든 학교급을 합하여 특수교육과로 선발하는 학교로 나뉘어집니다. 또 특수체육교육과의 경우도 중등 특수교사를 양성합니다. 교육학과는 교육 관련 각종 정책, 제도 방법론 등과 관련한 것을 배웁니다. 이외에도 수업 방법이나 과학적인 학습 환경을 연구하는 교육공학, 그리고 교육학과 심리학을 접목시킨 교육심리학 등이 4년제 대학을 중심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우선 그 교육을 초등, 중등, 고등교육으로 나눠볼 때 교육의 핵심이 인성과 어떤 그 지적 능력입니다. 그러면은 그 두 개의 그 저울을 놓고 볼 때 훨씬 더 인성의 비중을 많이 둬야 하는 것이 초등교육이고, 고등교육으로 갈수록 인성보다는 그 지적 그 탁월성, 수월성을 더 강조하는 것인데, 중등의 경우는 아마 그 수평이 거의 맞아갈 겁니다. 교육에서. 그렇다고 본다면은 초등이건 중등이건 특수건 우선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바른 인성, 도덕성, 청렴성, 그리고 사회적인 그 긍정적 그 가치관을 토대로 하면서 교육에 필요한 여러 가지 학습 능력을 배양해야 될 것입니다. 같은 교육계열이라도 교육대학과 중등교사를 양성하는 사범대학의 경우는 아주 판이하게 다릅니다. 이미 그 사범대학의 경우에는 전체 그 학생들이 물론 예비교사의 꿈을 가지고 입학을 해서 수학을 하지만은 실제로 교단에 나가서 그 교사로서 살 수 있는 비율은 적습니다. 중등교육계열의 경우에는 그 전공과 유사한 그 분야, 많은 다양한 분야에 진출을 하고 있고 진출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초등의 경우에, 초등교육의 경우에는 근자에 들어와서 그 경쟁력이 제고되고 또 취학 아동이 감소되고 여러 여건들이 복합적으로 작용되면서 다양한 그 교육 계열이나 연구 계열이나 아니면은 인문학이나 어떤 경영학 이쪽에도 진출을 하는 경우가 지금 점차 증진되고 있습니다.
Yo, 같이 가. Yo, attention campus yo yo.
Yo!
여러분, 사범대학이 아니더라도 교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비사범계 학과 중 교직을 이수할 수 있는 대학이 있는데요. 이런 대학의 학과 학생들 중에서도 학교 성적이 일정 기준이 되고 지정 교직 과목을 이수하면 2급 정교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초등교사의 경우에도 교대뿐 아니라 일반 대학에서도 초등교육과가 있는 학교가 있어 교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사가 되기 위해 2급 정교사 자격증을 받으려면 교육 실습이 필수인데요. 학교에서 교직 생활과 수업 참관, 수업 진행 등을 실습하고 지도교사로부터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제 학교 내에서는 단지 아이들만 데리고 교육을 하고 아이들을 돌보고 그런다고만 생각을 하는데, 막상 교육 현장에 나가보면은 개별적으로 존재하는 아이들만 우리가 상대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집단적으로 많은 아이들이 있고, 아이들 사이에서의 관계도 있고, 그리고 아이들과 학부모님과의 관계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를 지도할 때 단순히 학교 안에서만 아이를 지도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연계를 해가지고 아이의 근본적인 행동 같은 것들을 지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과 연계를 통해서 그 아이를 행동을 지도를 하고 아이의 좀 더 깊숙한 내면의 그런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어루만져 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배우려면은 아무래도 학교 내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학교로 나가서 직접 경험을 해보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임용고시 경쟁률이 치열하다는 것 아시죠? 임용고시는 대학에서 교육계열을 전공해 교사 자격증을 얻고 난 후 공립 초중등학교에 취업하기 위한 시험인데요. 이 시험에 합격하면 공립학교에서 교육공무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반면에 사립 초중등학교에서는 임용시험을 거치지 않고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교사를 뽑게 됩니다.
무엇보다 교육계에 몸담고 싶다면 사명감과 책임감이 남달라야 할 텐데요. 교육계열에 맞는 적성과 흥미는 무엇인지 알아보실까요?
Yo, 같이 가. Yo, attention campus. Yo, yo, yo.
교육계열은 아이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있어야 한다. 남들 앞에 서면 이렇게 대인공포증 수준으로 떤다면? 말만 했다 하면 두서없고 결론도 없고 삼천포로 퐁당퐁당 다이빙하는 논리실정의 수다쟁이라면?
사소한 일에 쉽게 급흥분! 냉정함 0%라면?
교육계열은 기본적으로 아이들과 교육에 대한 관심과 지식을 이해하고 전달하는 능력이 중요한데요. 말하기, 가르치기, 듣고 이해하는 능력과 상담 능력, 논리력 등이 필요하고요. 냉철한 이성과 차분함도 교육자로서 꼭 필요한 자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방면의 열린 시각과 타인에 대한 배려심, 책임감도 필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그럼 선배들은 어떤 조언을 해줄지 한번 들어볼까요?
초등교사는 모든 교과를 다양하게 가르쳐야 하고 중등교사는 자신이 전공한 교과를 전문적으로 가르쳐야 하기 때문에 교사의 가장 기본적인 업무는 지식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지식을 전달하는 것 외에도 인성교육이나 생활지도를 하려면 상담 기술도 요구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교육계열은 무조건 선생님을 배출하는 곳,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다양한 분야의 교육 관련 전문 인력으로 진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학과 선택 전 알아야 할 교육 계열의 이모저모 부가정보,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교육계열을 졸업했다고 모두 다 선생님이 되는 것은 아니겠죠? 교사 임용문이 좁아지고 높은 교육열로 사교육 시장도 넓어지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교육 전문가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교육정책을 연구하는 교육행정직 공무원이나 공공기관 연구소의 연구직을 비롯해 교재, 교구개발 등 교육 관련 기업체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최근 청소년 문제들이 사회화되면서 상담실의 상담사, 사회교육원 등 진출이 늘고 멀티미디어 e학습 등 인터넷 강의와 학원 등 사교육 시장으로의 진출도 활발해졌습니다. 또 특수교육학과의 경우에는 학교 외에 교육청 특수교육지원센터, 장애아동 치료실의 언어치료사, 장애인 관련 사회복지기관이나 병원부설 치료실, 발달지원센터 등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교대를 졸업하게 되면 대부분 이제 현장에서 초등 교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대를 다니는 4년 동안에도 어떤 교사가 될지, 교사의 자질은 무엇일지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 교대를 이제 졸업하고 나면 꼭 교사라는 직업을 당위적으로 해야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교사뿐만 아니라 이제 장학관을 할 수도 있고, 뭐 아동들의 흥미를 이끌 수 있는 학습지를 만든다거나 또 동화를 만드는 일도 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이제 조금 더 공부를 해서는 교수를 할 수 있는 등 교육과 관련된 전반적인 일로 이제 진로를 선택할 기회가 또 있습니다.
예, 사범대에 진학하시면은 보통 교사의 길을 많이 준비하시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도 과목의 전문성을 살리셔서 일반 기업에 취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대체적으로는 교육 기업의 문이 좀 많이 열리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해당 과목의 전공자시니까 그 과목을 잘 살리셔서 뭐 영어 같은 경우에는 외국계 기업에 입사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에는 뭐 보험을 설계하는 계리사 쪽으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원에 진학하셔서 학문의 길을 계속 걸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Yo, 같이 가. Yo, attention campus. Yo, yo, yo.
교육계 전문 인력을 배출하는 교육계열 캠퍼스 요요요에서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마지막 팁 정보. 그 첫 번째, 교육계열은 장차 학교 선생님을 배출하는 분야로 다른 사람을 조리 있게 가르칠 수 있는 자질이 필요. 두 번째, 전공 분야의 해박한 지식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학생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 남다른 사명감과 책임감이 요구된다는 사실. 세 번째, 교육계열 졸업 후 수요가 한정적인 교사 외에도 다양한 분야로 진출 가능. 학과 선택 시 진출 분야에 대해 폭넓은 고민도 필요.
Here we go, yo, 같이 가, yo, 너의 꿈을 펼칠 그곳으로. Here we go, yo, 같이 가, yo, attention campus, yo, yo, yo.